와, 드디어 오셨어. 그분은 바로 바로 김채울 박사 였습니다.
안녕하세요. 소울채울TV의 채울입니다.
안녕하세요, 소울TV의 소울이고요.
소울채울TV의 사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저번에 큐브 마술을 보여드렸잖아요. 그 엄청 말 빨리 하는 그거.
어느새 따닥한 순간 맞추지 끝나는데.
자, 어쨌든 이제 그 마술을 여러분한테 알려드릴 겁니다. 큐브를 알려준다 편에서 알려드리기로 했죠? 그래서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
근데 여러분, 일단 그걸 못 보신 분들을 위해 일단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섞었다가 바로 되돌아오는 법을 알고 싶었던 채울. 그래서 무작정 섞어보기 시작한대. 아, 난 섞었는데 어떻게 하냐 이거 그냥. 하면 갑자기 맞추지. 난 그런 걸 원한단 말이야. 어떻게 하지? 한번 그냥 해볼까?
그러다가
한번 따닥한 순간 맞춰지게 되는데. 뭐야 이거?
자, 영상 잘 보셨나요? 여러분, 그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이 링크로 가주세요. 지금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. 첫 번째는 바로 섞을 때 과정이 아주 중요해요. 왜냐면 일단 섞을 때 과정은 왼쪽으로 한 번 돌려주고 그리고 밑 왼쪽에서 밑으로 한 번 내려주고 다시
어, 내려주는 게 아닌데요. 방금 올려주는 건데요.
그리고 다시 왼쪽으로 돌려주고 다시 올려주고 이거를 총 네 번 반복해줍니다. 아까 한 번 했죠? 이제 이제 세 번 더 할 겁니다.
세 번 할.
어? 두 번. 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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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!
어, 이거. 에, NG! 어, 야, 이거 NG인데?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제가 근데 몰래 <laughs> 제 옆에 사야가 있어, 사촌 동생이 있어서 좀 귀엽게 봐줄게요, 제가. 자, 어쨌든 제가 이걸 이렇게 열심히 섞였습니다. 열심히 섞고 이제 제가 마술로는 쉽게 맞출 수 있지만 본, 실, 본 실력을 보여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?
이 큐브를 직접, 직접! 맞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 2분 안에 한번 맞춰보겠습니다.
네.
자,
자, 지금 29초 4 갑니다. 준비, 시작!
자, 지금 아무렇게도 못하고 있는.
Hours later. 아직까지도 열심히 하고 있는 채울. 이제 이 얍삽한 공식을 써서 거의 다 해가는데.
안 돼요. 지금 바로 찍어야 돼, 지금. 한 1분 정도 지났거든요, 이제.
세계 기록은 아니죠.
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맞춰버리는 거예요.
야, 다 맞춰지긴 했는데요, 저기요.
네.
천재들은 4초에 끝나는데 지금 이거 몇 초 정도 됐을까요?
한 1분,
1분 한 3분 정도 됐을 것 같은데 소감이
1분 3분은 뭐야? <laughs> 1분 3분.
소감이 어떠십니까?
너무 좋죠.
왜요?
아니 저는 뭐 선수도 아닌데 뭐 이렇게 이렇게까지 할 필요 있습니까?
선수도 아닌데 그거에 왜 손을 댔습니까?
아 재밌으니까요. 자 그럼 큐브 마술 바로 들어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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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핫!
뿅!
자, 여러분 이제 알려드릴 건데 첫 번째로 효과 보지 마세요. 첫 번째로 섞는 과정이 중요해요. 뭐 어떻게 하냐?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
내리고 내리고인데 왜? 아, 너 입장에선 내리고네.
올리고 합니다.
아, 내돌 올돌 내돌 올돌을 해주세요.
내 돌, 올, 아니 돌, 돌내 돌, 올.
돌내 돌 올을 해주세요.
그거를 돌내 돌올을 네 번 반복해서 돌내 돌올 돌내 돌올 돌내 돌올 돌내 돌올을 하면 됩니다.
맞아요.
한번 해볼게요.
이제 한 번 했으니까 세 번 남았습니다.
이렇게 해줍니다. 네 번을 했을 때 여기에 자신의 방향으로 봤을 때 두 칸이 맞고 한 칸 안 맞고 한 칸만 있고 그 다음에 밑에 여섯 칸은 다 맞게 되어 있어야 됩니다. 아셨죠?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? 여- 이 상태에서 그 자신의 입장에선 이걸 이렇게 돌려야 돼요. 이렇게 돌리면 이게 이렇게 짱 짜가 나와야 돼. 짱. 그 다음에 여기서 할 때 맞추는 건 그냥 내리고 돌리고 하면 안 맞춰져요.
짱짱. 네.
안 맞춰지죠? 안 맞춰지잖아요.
네.
여기서 비밀이 있어요. 그냥 내리고 돌리고 하는 게 아니라 내리고 이쪽을 돌리고 올려야 돼요.
올리고.
신기하죠? 이게 되는 아니 이게 되는 이유가
무척 자랑스러워하는데요. 벡터! 벡터 자랑스러워하지 마세요, 벡터.
이게 되는 이유가 이게 돌아오는 거거든요. 이렇게 돌렸을 때 이게 원래 세 번만 더 하면 다시 돌아오는 거였어요.
네.
다섯 번 하면 다시 돌아오는 거였어요. 지금 확대하고 있죠.
아.
알아요. 근데 이거를 빠르게 하면 왠지 변하는 것처럼 보이죠.
네. 근데 큐브를 알려준다면 약간 공식 이런 걸 알려줘야 되지 않나요? 오늘은 마술편인가요?
오늘 마술편이었고 공식은 한 달 있다가 아 아니 한 3주?
한 달 있다가요.
3주가 한 달이구나. 37에 21, 47에 28.
그렇게 단, 야, 아니잖아. 한 4주, 4주가 한 달이지.
4주, 4주가 한 달이네.
무슨, 아, 얘, 얘 계산도 못하면서 큐브는 또 잘해요. 이상해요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봐요!
아, 잠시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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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
왜요?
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말해.
마지막으로 한 번만 큐브 많이 하세요.
아니 아니.
채울이는 뭔가 영상이 끝난 줄 알았지만 사실 안 끝났습니다. 자, 그럼 보시죠.
아 진짜 왜 마지막으로 말을 못하게 하냐고 진짜. 난 구독 좋아요 해달라고 한 건데 진짜로.
그럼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